이번 사연은 며느리는 안중에도 없고 아들만 생각하고 며느리에게 막대하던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사돈에게 크게 당한 정말 시원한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언니 둘에 오빠 하나인 집안에서 막내로 모두의 사랑을 넘치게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저희 집은 남들처럼 평범한 집안이었어요. 아버지는 전기 현장 공사 일을 하셨고 엄마는 자그마한 공장에 주야간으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밖에서 거의 일을 하시다 보니 사계절 중에 겨울만 빼고 거의 얼굴이며 팔이 새카맣게 타 있었어요. 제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려 보면 아버지는 정말 열심히 사셨던 걸로 기억됩니다. 지금도 나이 60이 넘으셨는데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세요. 지금은 오빠가 아버지 전기공업사를 물려받았어요. 그리고 엄마 역시 밤낮으로 열심히 사셨어요. 지금은 하시던 일 다 그만두시고 언니네 애들 봐주고 있습니다. 저는 알다시피 막내라 언니 오빠들 도움으로 완전 공주 대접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제가 워낙 애교도 많다 보니 저희 집의 분위기를 잡는 데는 제 몫이었죠. 저는 보고 자란 게 있어서 그런지 생활력이 강한 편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굉장히 생활력이 강하셨거든요. 때문에 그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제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저희 부모님은 절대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형제들과도 비교하지 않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장점을 한없이 칭찬해 주시고 단점은 되려 응원해 주셨어요. 장점이 더더욱 부각되도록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지요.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저는 너무 행복했고 자존감 또한 높은 아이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라서 그런지 저도 나중에 부모가 되면 어떻게 해야겠다는 나름 계획이 있었는데 모든 게 결혼과 동시에 다 달라졌어요. 자존감이 정말 높았던 저는 시어머니를 알게 되면서 모든 것이 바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느낌이 좋지 않았는데 역시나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부터 해서 결혼해서도 좋지 않았습니다. 먼저 남편과의 만남부터 말을 하자면 남편은 같은 고등학교 때 친구였는데 서로 관심도 없고 친하지 않은 사이였어요. 남편을 다시 만나게 된 것은 대학교 3학년 때 동창회에 갔다가 남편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 저에게 아는 체를 하면서 반가워하더군요. 사실 친했던 사이도 아니어서 조금 써먹써먹하고 뭐지 했는데 술 한잔 먹은 남편은 애들도 다 있는 데서 갑자기 저를 고등학교 때부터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속으로 쟤 뭐래 하고 있는데 친구들이 더 신이 나서 고백하지 그랬냐고 하자 남편이 그러더군요. 그렇잖아도 고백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다른 애랑 사귄다는 소문을 듣고는 마음을 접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은 친구들은 저희들 얘기에 더 신이 나서 반에서 유독 남일에 참견 잘하는 그 애가 나서서 이참에 그럼 고백을 다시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 다들 하나가 되어 그럼 지금이라도 서로 짝이 없으면 사귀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날 그 술자리에서 친구들은 저희를 엮어주라고 서로의 연락처를 친구들이 서로 교환해주고 했어요. 이런 것도 술자리니까 가능했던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참 웃긴 게 다음에 연락이 오지 않는 거예요. 제가 용기 내서 먼저 전화를 해봤는데 전화를 받더군요. 남편은 그날 그 모습과는 완전 다르게 술이 안 들어가니 말도 못하는 숙맥 같았어요. 저는 활발한 성격이 좋은데 조용한 성격이란 것을 알고 살짝 관심의 불이 켜졌다가 한순간에 꺼져버리더군요. 그렇게 몇 번의 통화와 몇 번의 술자리를 더하다가 친해졌는데 친해지고 나니까 술자리에서의 성격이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한마디로 낯을 가리는 사람이더라고요. 만나면 만날수록 저도 모르게 이 사람에게 관심이 가기 시작하면서 살짝 연인관계가 될까 말까 한 약간의 썸 같은 걸 탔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군대를 가게 되었어요. 주변 남자친구들보다 군입대가 늦은 감이 있어서 물어보니까 대학 입학하고 아버지가 주무시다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어 대학도 포기하고 엄마 하시는 장사를 도와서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장사를 하고 계신 것이 남자 손이 많이 필요한 것이라 남편이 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먼저 아버지가 벌려놓으신 거 수습하고 또 정리도 필요했지만 그땐 충격을 받고 정신을 못 차리시는 어머니와 남은 식구들을 책임져야 해서 군입대까지 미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서 이젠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이번에 군대에 입대하기로 결심했다고 하더군요. 그때 저는 어느 순간 마음이 약간 남편한테 갔지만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는 고백을 못하겠더라고요. 남편도 자기 상황이 그렇다 보니 저에게 고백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또 이렇게 남편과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하고 지내게 되었어요. 일부러 안 한 건 아니고 제가 해외로 어학연수를 떠나게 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어요. 연락은 안 했지만 어쩌다 가끔 생각이 나더군요. 친구들과 만나면 묻지 않아도 친구가 알아서 알려줘서 어떻게 지낸다는 소식은 짬짬이 들었는데 일부러 다시 만나려고 하지 않았어요. 회사 다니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까 다시 연락을 하고 싶을 정도로 생각은 나지 않아서 솔직히 잊고 살았어요. 그런데 다시 남편을 만나게 된 거예요. 친구랑 간만에 만나 밥을 먹으면서 술도 한잔 하고 있었는데 그 자리에 제 남편이 나온 겁니다. 사실 뜻하지 않게 이 사람을 만나니 깜짝 놀라면서도 반갑고 좋고 설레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때 그 감정이 이상했어요. 저도 모르게 남편이 그리웠나 봅니다. 저희는 그날로 다시 만나게 되면서 서로 연락이 안 된 것을 서로의 탓으로 따지며 마치 연인 관계라도 되는 양 그랬어요. 친구도 저희의 모습이 그래 보였는지 쓸데없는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참에 너네 진짜로 시작해라. 서로 간만 보지 말고.
뭘 간을 봐 했는데 남편이 술 한잔 하더니 돌변해서는 예전 모습 장난스러운 말투로 그럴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장난스럽게 그래 했더니 남편은 재차 제 말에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때 친구가 부추기며 니들 그만 장난하고 그냥 진짜 사귀라고 자꾸 하는 거예요. 저희는 서로 술김에 그럴까 하다 진짜 사귀게 되었어요. 정말 저희는 예전에 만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쳐서 그런가 서로 사귀게 되자마자 불같이 뜨거운 사랑을 했어요. 제가 하는 일은 집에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어서 시간적 여유가 많아서 남편이 퇴근하거나 휴일이 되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만남을 갖다 보니 사랑하는 것 또한 임신이 걱정될 만큼 횟수도 많았어요. 그땐 이 사람만 보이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마음 가는 대로 몸이 가는 대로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서로 너무 잘 맞아서 얼굴만 마주치면 서로가 뭘 원하는지 알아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상대가 원하는 것을 채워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 제가 그때 보질 못한 것들이 하나둘 보이면서 자꾸 다툼을 하게 되더군요. 사람이 다 완벽할 순 없지만 결혼해서 살아보니 연애 때와는 다르게 완전 딴 사람이었어요. 뭐 사람이 결혼하기 전에는 눈에 콩깍지가 씌이고 사랑에 눈이 멀어 보였던 것도 보지 못한 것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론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기의 단점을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이해하려고 하면서도 누적이 되니까 스트레스가 쌓여서 그냥 못 보고 지나친 거에 대한 제 자책을 하게 되는 거예요. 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제가 연애 때 봐왔던 남편은 참 성실하고 반듯해 보이고 깔끔하고 부지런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연애 때 그 사람은 없어지고 완전 딴 사람이었어요. 거기에다 제가 임신까지 하니 완전 잡아둔 물고기 다루듯 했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사람을 잘못 본 제 탓을 하고 서로 맞춰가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걸 가지고 싸움을 걸진 않았어요. 이 사람 또한 저에 대해 실망한 부분이 있었을 테니까요. 제가 남편의 특히 두 가지 행동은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 부분은 저희 아버지의 생활력과 부지런함, 그리고 가정에 충실하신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남편이 가장으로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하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제 생각과는 다르게 남편은 자신이 결혼한 사람이고 아빠가 된 것을 가끔, 아니 자주 잊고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집은 자기 생활을 밖에서 다 즐기고 나서 찾아오는 휴식처 같은 곳처럼 사는 겁니다. 저는 이대로 가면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아서 결심을 하고 친정 엄마한테 애를 맡겨두고 똑같이 해줬어요. 그래서 일부러 남편이 출근하면 아는 지인들과 만나서 저녁 늦게 들어가고 집안일을 하지 않았어요. 말로 해서는 못 알아듣고 자꾸 싸울 것 같아 당한 만큼 돌려준다라는 방식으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똑같이 행동했더니 슬슬 변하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는 남편이 제가 왜 이렇게 밖으로만 싸돌아다니는 거에 대해 투덜거렸고 나중에는 급기야 이 문제로 대판 싸우게 되었어요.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자기 진짜 너무한다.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요즘 일도 없다고 일도 많이 안 하잖아. 집에서 일도 안 하면서 그럼 집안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요즘 맨날 밖으로만 싸돌아다니고 그러는 거야? 내가 집에 오면 저녁밥도 해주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거예요. 알다시피 저는 프리랜서로 집에서 일을 하는데 경기가 많이 안 좋아져서 그때는 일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데 갑자기 일 얘기는 왜 나와? 그리고 자기야, 그래 말 잘했네. 자기가 결혼하고 나서 어떻게 했던 건 기억이 안 나? 나 솔직히 자기가 하는 거 정말 이해가 안 돼. 자기 일 다닌다고 힘든 건 아는데 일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 그냥 하숙집도 아니고 나랑 말도 요즘에 안 하고 씻고 TV 보고 그냥 방에 쑥 들어가서 잠만 자고 옷도 벗으면 그냥 뱀이 허물 벗듯이 아무데나 벗어놓고 이게 부부야? 내가 자기 파출부 하려고 결혼한 거 아니야. 그리고 자기가 했던 건 생각도 안 하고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라고 했어요. 남편이랑 이런 식으로 티격태격 말싸움을 하고는 남편도 양심이 있는지 자신의 잘못을 시인을 하고 이제는 집에 오면 하숙집처럼 안 한다고 하길래 그때는 그냥 넘어가게 되었네요. 그래서 바로 그 기회를 잡고 부모가 되어가는 책에 관련된 것들을 선물로 줬네요. 역시 제가 남편을 완전 잘못 본 건 아니었어요. 남편은 하루하루 제가 원했던 저의 아버지처럼은 아니어도 변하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그것을 태클을 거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해서는 우리 아들로 시작해서 고생 많이 했으니 잘 챙겨줘라, 불쌍한 내 아들이다 등등 신세 한탄을 기본이 20분 이상을 넘게 늘어놓으세요. 그것도 아침에 한 번, 저녁에 또 한 번. 뭘 그리 밥에 한이 있는지 그놈의 밥, 밥, 밥 거리는데 밥 때문에 전화를 매일 이렇게 하세요. 결혼하고 1년은 저도 나름 힘들었지만 나쁘게 생각 안 하고 자식을 위한 엄마의 마음이라고 좋게 생각하고 어머니의 신세 한탄 들어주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오래도 들어주었네요. 이렇게 들어드는 것도 그만해야지 했는데 마침 출근을 해야 하는 일을 하면서 그만두게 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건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그 전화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생겼네요. 뭘 그렇게 저에게 바라시는 게 많으신지 어머니는 아침 대바람부터 전화해서는 첫마디가 이랬습니다.
애비밥은 줬냐 시작해서 바쁘다고 아침 거르지 말고 옷은 따뜻하게 입혀서 출근시켜라. 나갈 때 따뜻하게 든든하게 밥을 먹고 나가야 힘이 안 든다. 알았다고 약간 짜증스러운 말투로 말을 하면 네가 아직 젊어서 모른다고 하면서 이른 밥심이라고. 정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미쳐버리겠더군요. 저는 애 챙겨서 친정 엄마한테 맡기고 출근하려면 바빠서 미칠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때 남편은 새벽부터 나가서 일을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사실 저도 일을 하고 육아까지 하고 있어도 보고 자란 것이 있어서 저도 나름 노력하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제 남편이니까 제가 알아서 잘 챙겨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아침에 남편을 보내고 나면 한 시간이 지나자마자 어김없이 저한테 전화해서는 묻는 것은 남편 뭐해서 먹었냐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이런 것을 먼저 남편한테 물어보고 저한테 전화해서 또 확인한다는 거였어요. 이래왔다는 것을 나중에 우연히 알았네요. 저는 정말 남편한테 노력했어요. 새벽에 일어나 전날 미리 국 끓여놓은 거 밥상 차려주고 몸에 좋다는 여러 가지 영양제까지 다 챙겨서 출근시켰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한 행동이 괘씸하니까 다 하기 싫어지더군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어느 순간 아이까지 있으니까 저도 지쳐가더군요. 남편의 새벽밥 챙기고 아이 챙기고 저 출근 준비하고 힘에 부치더라고요. 회사에서는 그전부터 제가 해왔던 일이라 어렵지 않았지만 문제는 아이였네요. 근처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했는데 대기 순번이 있다고 해서 어린이집에 바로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친정엄마에게 아이를 맡기게 되었네요. 하지만 이것도 하루 이틀이지 친정도 거리가 있다 보니까 데려다주고 가야 하니 저도 힘들더라고요. 엄마가 저희 집에 오셔서 봐줄 수도 있었지만 운전을 못하시는 엄마에겐 교통편이 불편했어요. 그리고 그때 시어머니도 자그마한 가게를 하고 있으셔서 시어머니한테는 아예 말도 꺼낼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아이가 말을 할 수 있을 때까지만 친정 엄마가 아예 저희 집에 사시면서 애를 봐주시는 것도 고려해봤는데 시어머니 생난리를 치면서 그러려면 일을 그만두라고 핏대를 세우고 말을 하시면서 극구 반대를 하셔서 그렇게는 못했네요. 당신 아들 힘들게 된다고 불같이 화를 내셔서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힘들어도 애를 엄마 집에 맡겨주고 출근하는 걸 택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힘들었어요. 그래서 일을 그만둘까도 생각했는데 저는 애가 성장하듯이 저 또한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에 그만 못 두겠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조율을 한 게 남편이 스스로 밥을 챙겨 먹고 출근을 하는 거를 바꿔보기로 하고 그렇게 생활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 사실을 나중에 알고 집안에 난리가 난 겁니다.
사실 그때 출근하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아침밥에 대해 묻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제가 거짓말로 안 준 반찬도 줬다고 한 적도 있었는데 차려주지 않은 밥 차려줬다고 뻥을 쳤는데 말입니다. 시어머니 남편이 새벽에 혼자 일어나 밥 챙겨 먹고 출근했다는 말 들은 날 바로 가게 문 닫고 저희 집에 쳐들어온 거예요. 어이가 없었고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친정 엄마에게 전화가 왔는데 글쎄 저를 더 화나게 했던 건 저희 친정집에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전화를 하고서는 한다는 말이 딸을 어떻게 교육시켰길래 남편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고 살림을 제대로 못하냐는 식으로 엄마한테 전화를 했다고 하더군요. 제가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도 아니고 정말 화가 났어요. 그리고서는 다짜고짜 저에게 전화해서는 반차를 내고 조퇴를 하라고 하더군요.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오늘 중요한 일이 있어 조퇴를 못한다고 하고 저는 간신히 일을 마치면서 불안불안했는데 시어머니가 황당하게도 저희 회사로 찾아왔더군요. 저는 회사에서 중요한 일을 마친 상태라 회사에 말을 하고 조퇴를 하고 서둘러 로비로 나갔어요. 시어머니는 팔짱을 끼고 씩씩대고 있었고 저는 어머니를 보고 미안한 게 아니라 짜증이 나더라고요. 이만한 일로 며느리 회사에 찾아오는 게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몰상식한 시어머니 저를 보자마자 로비에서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면서 얼마나 잘난 회사에 다니길래 남편을 개똥으로 알고 네 잘난 맛에 사냐고 고함을 지르시는데 참 기가 막혔어요. 로비에 있던 회사 사람들 어머니를 두고 미친 거 아니냐고 하고 경비 아저씨도 놀라서 시어머니를 밖으로 끌어냈어요. 저 정말 그날 회사 그만둘 작정하고 그 자리에서 대판 싸울까 하다 저는 시어머니를 지하 주차장으로 끌고 내려갔고 지하 주차장에서도 얼마나 소리치고 난리를 치길래 어머니 차에서 차분하게 이야기하자고 했고 완강히 거부하시는 걸 반강제로 차에 태웠네요. 그리고는 바로 시동을 걸었고 악셀을 밟고 운전하기 시작했고 문을 열지 못하도록 락도 걸어놨네요. 그랬더니 너 차에서 말하자고 하고선 왜 출발을 하냐고 하면서 당장 세우라고 난리를 치길래 어머니께서 자꾸 밖에서 소리를 지르시니 회사 근처가 아닌 다른 곳에서 이야기를 하자고 했고 그제야 알았다면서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제가 가려고 했던 것은 친정집이었습니다. 그런데 방향이 저희 집이 아닌 다른 곳이라는 것을 눈치채시고는 난리 난리를 치면서 달리는 차를 세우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차를 세우지 않고 계속 달리자 뒤에서 제 옷을 잡아채더군요. 그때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자기 엄마 우리 회사까지 찾아와서 자기 아침밥 안 줬다고 난리치고 있어. 진짜 내가 자기한테 아침에 바빠서 아침 못 챙겨준 게 그렇게 욕먹을 일이야?
그리고 바로 어머니 모시고 친정집으로 가고 있으니까 저희 친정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난리를 쳤고 몇 번 핸들이 흔들려 위험했지만 다행히도 사고 없이 친정에 도착했어요. 친정에 도착하니 연락을 안 하고 와서 그런지 아무도 안 계셨어요. 시어머니 왜 이런 데를 데려왔냐고 성화셨어요. 시어머니 말 무시하고 엄마한테는 전화해서 시어머니 오셨다는 말은 안 하고 집에 왔다고 말하면서 어디냐고 물으니까 두 분 다 집 근처에 있는 방앗간에 계신다고 하시길래 바로 오시라고 했죠. 제가 이곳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온 건 시어머니께서 저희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하셔서는 딸 교육 못 시켜서 시집 보냈다고 하시길래 못 배운 행동 좀 보여드리려고 왔네요. 친정엄마와 친정아빠는 5분 정도 있다가 집에 오셨고 친정부모님은 저희가 뜻밖의 온 걸 아시고 어리둥절 하셨지만 웃으면서 아이고 사돈 오랜만이세요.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시고 어쩐 일로 여기까지 오셨어요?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반갑게 맞아주는 친정 부모님들께 면전에 대고 인사도 안 받으시고 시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은 혀를 차며 참 못 배웠지만 당신 딸 하는 것 좀 보세요. 느닷없이 차에 태우고는 이쪽으로 차에 태우고 왔지 뭡니까? 하시더라고요. 뭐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어이없고 황당할 만했지만 제가 남편을 버리지 않는 이상 남편과 계속 살려고 한다면 이번 기회에 시어머니 버릇을 제대로 고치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경우 없는 짓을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제가 1년 정도를 어머니께 그이 챙겨줘라 뭐래라 전화하신 거 전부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오늘 저희 친정엄마에게 전화하셔서 욕하신 건 사과를 해야 할 것 같아서 모시고 왔어요. 아까 저희 엄마한테 그렇게 말했던 건 사과하셨으면 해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내가 왜 사과를 하냐? 내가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여자가 시집을 왔으면 내조를 잘해야 하는 거 아니냐? 난 못한다. 내가 사과를 할 게 아니라 사돈이 저한테 사과를 하셔야겠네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옆에 계셨던 친정아빠는 그래도 이런 상황이 난감하셨던지 아까 집사람한테 어떤 내용인지는 다 들었습니다. 우리 딸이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 사돈께서 이해해 주세요. 라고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바랬던 건 이런 게 아닌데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 제가 말했어요. 아빠, 저 잘못한 거 없어요. 저도 일 다니고 애 아빠도 일 다니는데 둘 다 아침에 바빠서 아침 못 챙겨줄 수도 있는데 그게 뭐가 교육을 못 받았다는 소리까지 들어야 할 정도로 사과를 하세요? 라고 시어머니 들으라고 큰 소리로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하는 말은 보세요 사돈, 얘가 이렇다니까요. 알아듣게 설명해도 어른들 앞에서 이러는데 제가 며느리한테 나중에 무슨 말이라도 제대로 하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친정엄마는 이때까지 아무 말 안 하시더니 드디어 입을 떼셨어요. 참 듣자 듣자 하니 뚫린 입이라고 참 말 함부로 하시네요.
아까 아침에 전화 왔을 때는 그냥 서로 눈살 찌푸리기 싫어서 네네 그랬지만 이보세요 사돈. 우리 딸이 무슨 다 해주러 시집간 건가요? 그리고 여보, 당신도 그래. 우리 애가 뭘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그래. 그리고 전 우리 애 전혀 잘못한 거 없는 것 같네요, 사돈. 라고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저희 친정엄마가 하는 말에 격분을 하셨고 이 사람이 뚫린 입이라고 뚫린 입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거 보니 친정엄마가 그래서 며느리가 그랬구만. 그리고 너 이렇게 내조 못할 거면 일 그만둬라. 라고 소리치면서 말을 했어요. 그때 전화를 했던 남편이 왔었고 옆에서 점잖게 시어머니에게 대응을 하던 친정아빠도 화가 났는지 이 사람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네. 이 사람아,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어. 어디다 대고 막말이야 막말이. 라고 하셨고 정말 큰 싸움이 났어요. 늦게 도착한 남편은 난감했는지 싸우는 거 말리고 시어머니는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고 저런 못 배우고 개만도 못한 집안이랑 사돈 맺어서 내가 별 개 같은 꼴을 다 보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친정엄마 그 소리를 듣자마자 갑자기 손을 번쩍 드시더니 시어머니 싸다구를 철썩 하고 날리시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너 저런 경우 없고 상식 없는 사람들이랑 사는 거 다시 생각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좋게 좋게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네가 앞으로 저 집에 가서 고생할 거 생각하니 내가 더는 저 집에 못 보내겠다 라고 하셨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저희 친정엄마에게 맞은 뺨에 날아가서 길바닥에 쓰러져서 몸을 추스리고는 인연이 미쳤나 하면서 저희 친정엄마의 머리를 쥐어 뜯으려고 하는 거 다시 아까는 오른손으로 맞았는데 왼쪽으로 싸다구를 한 대 더 치셨어요. 그러자 남편이 큰 소리로 장모님 뭐 하시는 거예요? 너무하잖아요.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다시 한 대를 더 맞고 풀썩 주저앉고는 아이고 아이고 내가 무슨 전생에 죄를 졌길래 이런 일까지 당하냐 하면서 통곡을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엄마한테 큰 소리는 쳤지만 자기 엄마가 먼저 잘못한 걸 알고 있었기에 엄마 이제 그만해. 그리고 이 사람 잘못한 거 아니야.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가자. 라고 하니까 시어머니 더 흥분하셔서는 이런 등신 같은 놈 이러고 사니 저렇게 무시당하지 라고 했어요. 남편은 분해서 벌벌 떨고 있는 시어머니를 남편 차에 억지로 태우게 하고선 다시 돌아와 제 부모님께 장모님 장인어른 저희 부부 사이 일인데 이렇게 안 좋은 모습을 보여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선 저에게 자기야 가자 라고 하는데 저희 친정엄마가 바로 그러시는 거예요. 이서방, 아까 내가 자네 어머니한테 했던 말 못 들었어?
내 딸 그 집에 안 보낸다고 했던 말. 그리고 자네 저런 어머니 보니까 내가 내 딸 또 저런 짓거리 당할까봐 못 보내. 라고 했어요. 저도 미안한데 나도 오늘 어머니께 우리 가족들한테 했던 거 보니 우리 엄마 말대로 자기랑 사는 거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그리고 당신한테 밥 해주고 빨래하러 결혼한 거 아니야. 아무튼 이대로는 당신이랑 못 살아. 그냥 혼자 가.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시어머니를 데리고 집에 갔어요. 친정집에 아이를 맡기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딸아이와 함께 친정집에 계속 있었어요. 그 사건이 벌어진 날 남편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내가 미안하다고 앞으로 어머니한테 전화 오는 일 없다고 했어요. 저는 아니, 난 당신 어머니 하는 거 보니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살 것 같아. 우리 딸은 내가 키울 테니까 조만간 만나서 이혼 서류 접수하자. 라고 하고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바로 수신 차단을 했었네요. 전화가 안 돼서 그런지 저희 회사에 남편이 찾아왔고 잘한다 뭐한다 이런 말 하길래 다신 나한테 오지 말라고 저번에 이 일로 오만정 다 떨어졌다고 했네요. 솔직히 저는 남편이 싫지는 않습니다. 서로 애틋하게 연애도 했고 저한테는 살갑게 구는 사람이거든요. 단지 그 시어머니가 문제였지만요. 그리고 친정집에 있었는데 한 2주 정도 있다가 남편이 술에 취해서 왔었어요. 친정집이 대문이 없는 집이라 마당에서 어머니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이번 딱 한 번만 용서해주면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고래고래 울면서 소리를 치는 거예요. 저는 이 사람과는 헤어지기로 마음을 먹었기에 문을 열고는 남편에게 소리치며 여기서 뭐하는 짓이냐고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울면서 자기야 정말 미안해. 자기도 내가 싫어서 그런 거 아니잖아. 내가 더 잘할게. 라는 거예요. 매정하게 아니 난 당신이랑 다신 살 생각 없어. 라고 했어요. 계속 눈물 콧물 흘리며 사과를 하는데 저도 이 사람이랑 산 정이 있고 이 사람이 싫은 건 아니라 그럼 알았으니까 그만 일어나. 나도 자기가 싫은 건 아니야. 나랑 같이 산다면 이거 하나만 지켜줘. 다시는 어머니가 저번처럼 행동하지 못하게 해줘. 그리고 분명 말하는데 어머니가 저번처럼 그렇게 하면 자기랑은 정말 못 살아. 라고 했네요. 일단 남편을 그 자리에서 달래고 집에 택시를 태워서 보냈어요. 홧김에 친정 부모님들께서는 그만 살라고 했지만 그래도 딸 이혼녀를 만들기는 싫으셨는지 잘 생각해서 결정하라고 하셨어요. 바로 그 다음날 다시 딸아이와 집에 들어갔고 지금은 남편이 저한테 잘하고 있어요. 아침밥도 제가 챙겨주기도 하지만 자기가 먼저 챙겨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어머니 일체 저희한테 전화 안 하시고 저번에 그 일 때문에 진짜 아들 이혼해서 폐인될까봐 걱정을 하셨나 봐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맨날 네, 네 그렇게 하니까 너무 제가 바보 같아 보였나 봐요.
시어머니 저번처럼 그런 일 없겠지만 앞으로 또 그런다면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안 보고 살 작정입니다. 글을 쓰다 보니 정말 사연이 기네요. 아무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